1600m 국내산 3등급 경주입니다. 안쪽 2번 유현명 기수의 천상의 질주 좋은 출발 보여줬습니다. 반면 8번 조강은 후미권에 처져 있습니다. 3번 후지이 기수의 럭키가 2위권, 바깥쪽 4번 최시대 기수의 챔프라인 역시 2위권입니다. 2번, 4번, 3번, 6번, 5번 등이 앞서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유현명 기수의 천상의 질주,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진로를 옮기는 6번 조성곤 기수의 대지의 요정, 4번 최시대 기수의 챔프라인, 선두인 2번 천상의 질주를 추격합니다. 2번, 4번, 6번, 3번, 5번 순으로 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중반을 빠져나갑니다. 유현명 기수의 2번 천상의 질주와 바깥쪽 4번 최시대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챔프라인, 그 뒤로 자리한 6번 조성곤 기수의 대지의 요정, 다시 안쪽 3번 후지이 기수가 몰고 있는 럭키 1, 2, 3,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뒤 5번 문종원 기수의 코리아킹이 5위로 따르면서 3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 2번 천상의 질주와 4번 챔프라인이 상대적으로 크게 앞서 있습니다. 약 5마신 이상 앞서면서 3위권과의 간격을 벌리고 있습니다. 6번 대지의 요정이 중상위권을 이끌어가고 있고 그 뒤를 3번, 5번 외곽, 7번 조희영 기수의 불패의 바람이 따릅니다. 4코너 중반입니다. 2번 천상의 질주와 4번 챔프라인 간격은 반마신 이내로 좁혀져 있습니다. 2번, 4번, 6번, 3번, 7번, 5번 그리고 안쪽 1번, 8번 등이 결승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2번 유현명 기수의 천상의 질주와 4번 최시대 기수의 챔프라인 결승 직선주에서 팽팽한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승선 넘어 300m 점 선두로 돌파하는 4번 최시대 기수의 챔프라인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안쪽 2번의 천상의 질주를 제쳤습니다. 4번, 2번 두 마리를 앞섭니다만 선두는 4번 최시대 기수의 챔프라인, 2위는 2번 유현명 기수의 천상의 질주, 바깥쪽으로 진로를 택한 6번 조성곤 기수의 대지요정이 단독 3위에서 2위 자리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남원거리 약 70m, 선두는 4번 최시대 기수의 챔프라인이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6번 대지요정, 안쪽 2번 천상의 질주를 따라잡습니다. 4번, 6번, 2번, 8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1600m 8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4번 챔프라인이 1위를 결승으로 통과했고 6번 대지의 요정,